요즘엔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사용되지 않는 곳이 없는 것 같아. 덕분에 생활이나 일처리 면에서 편리해지긴 했지만 이러다 우리 일자리까지 없어지는 거 아닌가 걱정이 돼. 기술이라도 미리 배워놔야 하나?
맞아. 그런 뉴스나 소식을 들으면 미래에는 과연 내가 설 자리가 있을까 걱정도 되더라고. 그래서 좋은 방법을 찾아보다가 알게 된 책이 있는데 휴먼 스킬이라는 책이야. 인간의 다양한 역할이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미래에서도 기술이 범접할 수 없는 인간만의 유리한 기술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 기억에 남는 내용을 이야기해 줄게. 이 책의 저자는 현대인들이 인공지능과 자동화가 삶을 변화시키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고 그와 동시에 기업들은 더욱 편리한 삶을 위해 일상적인 업무에 대한 기계학습과 자동화 전략을 시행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 하지만 이러한 인공지능의 발전은 다양한 문제들도 만들어냈는데 스마트 기기의 과한 사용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정작 중요한 일에서 집중하지 못하고 소셜 네트워크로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음에도 진정한 유대감을 맺지 못해 외로움과 관계의 단절을 경험하고 있다고 해. 심지어 인공지능은 인간의 일자리까지 위협하고 있는데 더 이상 공항 검사대에서 사람이 일일이 검사하는 모습을 볼 수 없다든가 마트 계산원 대신 기계가 그 역할을 대신하는 모습, 또 전통적으로 명망 높은 직업으로 인정받던 전문 분야들 역시 인공지능으로 대체되고 있는 상황이 그 증거들이야. 그래서 저자는 이처럼 인간의 역할이 대체되고 급변하는 세상에서 쓸모있는 존재가 되기 위한 최선의 전략을 알려주고 있는데 바로 근본적인 인간성에 초점을 맞추고 개발해 나가는 거야. 이건 학교에서 가르치는 코딩 같은 하드 스킬을 익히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정서지능이나 의사소통 같은 소프트 스킬을 개발하는 걸 말하는데 이 책의 저자는 그러한 소프트 스킬을 휴먼 스킬이라는 단어로 대체했고 그 스킬들은 인공지능이 범접할 수 없는 인간만의 고유한 영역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어. 저자는 휴먼 스킬을 다섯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 그중 기억에 남는 스킬 한 가지는 집중과 마음 챙김이야. 책에서 말하는 마음 챙김이란 정신의 주의력 근육을 강화하는 일종의 정신수양을 말하는데 지금 이 순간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지를 뜻하는 말이야. 그리고 저자는 이 마음 챙김 기술이 인생의 많은 부분에서 큰 영향력을 보이기 때문에 휴먼 스킬 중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스킬로 선정했다고 해. 특히 집단 주의 산만 시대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스킬인데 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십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해. 그도 그럴 게 아이티 기업들은 자사 제품에 최대한 오랜 시간 머물게 하려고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 그 결과 하루에 콘텐츠를 소비하는 시간이 Z세대의 경우 십일 점 일 시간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도출했고 소비자의 오십오 퍼센트가 동시에 여러 대의 기기를 지속적으로 사용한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해. 인공지능이 점차 발전함에 따라 사람들의 집중력은 약해지고 마음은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한 채 이곳저곳을 배회하고 있는 거야. 따라서 저자는 마음 챙김을 생활화할 것을 조언하고 있고 간단하게 따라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는데 어떤 활동을 할 때 그 경험에만 집중하는 거야. 예를 들어 산책을 한다면 산책을 시작하기 전 몸의 균형이 잘 잡혀 있는지, 발의 모든 부분에 동일한 압력이 가해지는지를 느껴보고 걸을 때 어떤 발을 먼저 떼는지, 발의 어느 부분이 땅에 닿고 어느 부분이 닿지 않는지, 또 어떤 근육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느끼기 위해 한 곳에 마음을 집중하는 거야. 그리고 저자는 이런 간단한 마음 챙김 훈련만으로 업무와 삶의 중요한 부분에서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 우선 더 많은 일을 더 잘 해낼 수 있다고 하는데 마음을 어지럽히고 산만하게 하는 것들이 줄어들면 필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더 효과적으로 일하기 때문이야. 그에 더해 마음 챙김 훈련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튼튼해지게 만드는데 상대에게 온전히 주의를 기울이고 상대가 공유하는 것을 고스란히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이지. 그 결과 상대를 깊이 이해하게 되고 관계를 개선하게 된다고 해. 그 외에도 마음 챙김은 리더십을 향상시키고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책은 알려주고 있어. 끝으로 저자는 마음 챙김이 종합 선물 세트와 같다고 말하는데 중요한 일에 집중을 도와주고 일의 효과를 높이고 건강과 대인관계에도 여러 가지 유익한 영향을 주는 등 삶의 다방면에서 큰 도움을 주기 때문이야. 따라서 이 휴먼 스킬을 익힌다면 급변하고 복잡한 미래에서도 중요한 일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될 거야.
그리고 기억에 남는 또 하나의 휴먼 스킬이 있는데 바로 공감 능력이야. 공감은 자신의 관점을 바꿔 남을 이해하는 능력인데 이 공감 능력은 인간의 특권이자 인간과 로봇을 구분지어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휴먼 스킬이라고 말하고 있어. 특히 전문가들은 시간이 갈수록 공감 능력에 의존한 새로운 공감 경제가 탄생하게 될 것이고 공감 능력은 보수가 좋은 직업의 특징으로 거론될 거라고 예상한대. 왜냐하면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식당에서 주문을 받거나 계산할 수는 있겠지만 식사하는 내내 손님에게 신경을 써주거나 대화를 통해 감정을 교환하는 건 할 수 없기 때문이지. 공감은 인간만의 고유한 영역인 거야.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공감 표현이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저자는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공감적 소통의 공식을 알려주고 있어. 마치 언어처럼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 총 다섯 가지 측면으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어. 첫 번째 공식은 몸짓 언어야. 상대방과 대화할 때 팔짱을 끼거나 다리를 꼬지 않아야 하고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는 것에 더해 대화 중에 언제든 관심을 빼앗을 수 있는 휴대전화를 치워놓아야 한다고 해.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잘 안 지켜지는 공식이기도 하지. 두 번째 공식은 경청인데 저자는 다양한 수준의 경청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공감적 경청을 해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어. 공감적 경청은 그저 잘 듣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가 실제로 느끼는 기분을 이해하면서 들으려고 노력하는 거야. 세 번째 공식은 감정인식으로 대화할 때 상대의 감정을 알아차리기 위해 진지하게 노력하는 건데 그렇게 할 때 상대는 자신이 소중히 여겨지고 있음을 느끼기 때문이래. 다음 네 번째와 마지막 다섯 번째 공식은 언어 반응과 행동 반응이야. 상대방의 말에 적절한 답변이나 질문을 하고 행동을 표현하는 거지. 하지만 기억해야 할 건 대화의 초점은 언제나 상대방에게 맞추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과 반드시 상대방의 말에 답이나 해결책을 제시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대부분 사람들은 그저 자신의 말에 집중하고 잘 들어주는 걸 원하기 때문이지. 이렇게 책에서 알려주는 쉽고 기본적인 공식에 따라 공감 능력을 연습하고 강화시키면 많은 것들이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미래 사회에서도 우리의 역할과 자리를 지켜내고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될 수 있을 거야. 지금까지 마음 챙김과 공감이라는 휴먼 스킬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정리하자면 미래 사회를 준비하는 방법은 어떤 첨단 기술을 배우는 것보다 인간인 우리 자신에게 있는 걸 강화시켜야 한다는 거지. 하지만 다섯 가지 휴먼 스킬은 한 번만 배우고 끝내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 매일같이 연습해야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책에 나온 구체적인 실행 방법들을 따라하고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